안녕하세요. 깨달음이 머무는 곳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이 있어요. 드디어 저희 채널의 멤버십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. 멤버십은 여러분이 저희 채널을 직접 후원하고 저와 더 깊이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보내주시는 응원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우리 채널 커뮤니티를 함께 키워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멤버가 되시면 등급에 따라 특별한 혜택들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회원님을 위한 전용 배지와 이모티콘, 새로운 영상을 조금 더 일찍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, 오직 회원분들만 시청 가능한 특별 콘텐츠, 그리고 저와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창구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각 등급별 자세한 혜택은 가입 버튼을 눌러 확인해주세요. 가입은 정말 쉬워요. 채널 홈이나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 옆에 있는 가입 조인 버튼을 누르시고 원하시는 등급을 선택하시면 바로 멤버가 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멤버십은 선택사항이라는 점이에요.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으시더라도 지금처럼 저희 채널의 모든 무료 영상을 즐기실 수 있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청과 댓글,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처럼 함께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멤버십은 그저 저희와 조금 더 깊은 소통, 그리고 채널에 대한 추가적인 응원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또 하나의 방법일 뿐이니 부담은 갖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깨달음이 머무는 곳의 새로운 멤버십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함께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께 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